동서발전 뉴스 최초로 겸손한 자세로 찾아뵙게 됐어요. 우리 동서발전이 다양한 재무 개선 노력을 지속한 결과 발전회사 중 당기순이익 이 위를 기록했습니다. 우리 동서사업분들이 없었다면 이런 실적을 낼 수 없었겠죠. 우리 동서발전의 올해 상반기 매출액과 당기순이익이 집계됐습니다. 올해 상반기 우리 동서발전의 매출액은 판매 단가와 이용률 감소로 인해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줄어든 이조 삼천팔백육십삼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반면 연료비와 고정비 발생을 최소화한 노력 덕분에 영업이익은 천삼백칠십구억 원으로 전년도 상반기보다 이백억 원이 증가했습니다. 당기순이익은 금융손익이 늘고 법인세 비용이 줄어 팔백육십사억 원을 달성했는데요. 연결 기준으로는 지분투자 이익 등에 힘입어 천이백칠십이억 원의 당기순이익을 달성했습니다. 출자회사 이익 기여도는 자메이카, 지에스 동해전력, 인희사업, 청주 에코파워, 경주 풍력순으로 나타났습니다. 다른 발전 공기업들과 비교해보면 우리 동서발전이 최저 매출액을 기록했는데요. 하지만 자구 노력으로 매출액 차이를 완화하고 양호한 경영 실적을 달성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 정도면 상반기 실적도 맑음인 거죠?
네, 상반기 발전공기업 중 최저 매출액에도 불구하고 연료비 및 경비 절감에 힘입어 당기순이익 팔백육십사억 원을 달성했습니다. 하반기에도 많은 경영 변수에 대응하기 위한 지속적인 자구 노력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올해 우리 동서발전의 상반기 실적이 흑자를 기록한 만큼 하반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도 솔솔 불어오는데요. 제가 한마디로 정리해드릴게요. 동서발전 하반기 실적도 늦죠?